보면 영상이 끝납니다. 구독한, 좋아요 한, 좋아요, 내가 좋아요 누, 눌러도 안 되는 게, 내가 도, 구독 눌러도 안 되고, 좋아요도 누르면 안 돼요. <laughs> 좋아요는, 좋아요 누를 수도, 또, 구독, 구독, 구독을 써도, 또, <laughs> 구독을, 좋아요가 한 개씩 늘어날수록, 또, 또, 방해가, 방해가 될 거, 거 아닙니까? 좋아요는 방해가 아니라, 나 좋아요는 역다봉 아닌가요? 아닙니다. 나, 나 좋아요는 구독을 하는 거 보면 영상이 끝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한 번 보는, 한 번만, 딱 대신에 그 대신 한 번만이죠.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댓글을 쓸수록, 댓글 쓸수록 역, 역다, 댓글 쓸수록 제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요? 아닙니다. 죽습니다. 최초로 가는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<laughs> 궁 쓰는 거. 쓰는 거 보는, 궁, 궁은 구독하는 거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. <laughs> 사보 아니야? 아닙니다. 나. <laughs> 어, 좋아요 눌렀습니다. <laughs> 트롤이나 블로그, 트롤이나 블로그 제못하는 가 제못하는 저 못 깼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목표는 하향까지 가는 겁니다. 하향 사이 가는 거 쉽지. 그치만 <laughs> 아니, 오, 좋아요. 좋아요다. 나 좋아요 하는 거 보면 한, 한 영, 영, 영상이 안 끝내시도 또 <laughs> 이 영상의 좋아요 수가 늘어나면 영상이 끝날 것입니까? <laughs> 왔다 갔다 아니에요. 이쪽? 안, 알려줄 필요 없는데. 친구야? <laughs> 친구야, 먼저 가. 자, 빨리 갈게요. 목소리 변조해요? 아닙니다. 그냥 흉내내는 겁니다. <laughs> 가끔 이 손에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먼, 제, 됐어요. 이제 곧 흰색으로 가는 거예요. 어. <laughs> 곧 흰색이다.
조회수 천오백만
<laughs> 무적 쓰는, 궁 쓰는 거 보면 먼저 갈게. 끝. 드디 목표는 목, 끝, 끝입니다. 구독하는 건 봤나요? 구독했어요? 안 했다고요? 그럼 여기서 사연할게요. 끝.